가끔 도시가 잠들고 바깥에서는 바람이 스치는 소리만 들릴 때 침묵이 찾아오면 우리 마음은 어느새 끔찍한 질문으로 되돌아갑니다. 악을 저지른 이들의 영혼은 어디로 가는 걸까? 여기서 말하는 건 한 번의 실수를 한 사람이 아닙니다. 살인자 강간범 히틀러 같은 독재자들처럼 진정한 괴물들이죠. 그들의 영혼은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그리고 그들에게도 어떤 심판이 있는 걸까요? 20세기 가장 신비한 예언자 중 한 사람, 잠자는 예언자로 불렸던 에드거 케이시는 이 주제에 대해 깊이 있는 통찰을 남겼습니다. 그는 무의식의 트랜스 상태에서 수천 건의 리딩을 남겼으며 그중 일부는 바로 이 악의 영혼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의 말은 단순한 도덕적 틀에 들어맞지 않습니다. 지옥의 가마솥 같은 상징은 없습니다. 그가 말한 건 더 깊고 더 오싹한 무엇입니다. 케이시는 영혼은 죽지 않는다 고 말했습니다. 그 누구의 영혼도요. 우리를 소름 끼치게 만든 자들조차, 인간이라 부르기조차 꺼려지는 그들조차도요. 영혼은 육체를 떠나지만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들은 한 곳으로 갑니다. 변명도 가면도 거짓도 없이 자기 자신을 마주하는 곳. 그곳은 마치 거울과도 같다고 케이시는 말합니다. 하지만 그 거울에 비치는 건 얼굴이 아닙니다. 당신이 살아온 전 생의 전체입니다. 그저 보는 것이 아니라 당신은 다시 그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당신의 시선이 아닌 타인의 눈을 통해서 말이죠. 고통을 안긴 사람이 이제는 스스로 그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피해자의 공포, 수치심, 절망. 그들이 느낀 희망이 꺼져가는 순간까지 모두 체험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것은 처벌이 아닙니다. 이건 경험입니다. 자신이 저지른 일을 진정으로 깨닫기 위해 영혼이 반드시 겪어야 할 체험. 그래야만 성장이 가능하다고 케이시는 말했습니다. 그래야 비로소 영혼은 구원의 변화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렇게 되는 건 아닙니다. 진짜 흥미로운 지점은 여기입니다. 케이시는 말했습니다. 모든 영혼이 자신의 행위를 즉시 받아들이는 건 아니다.
특히 생전의 오만과 권력욕 파괴 본능에 사로잡혀 살았던 영혼들은 더더욱 그렇다. 이런 영혼들은 사후에 정체된 층, Levels of Stuckness에 빠집니다. 그는 그것을 지옥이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혼란, 고통, 고립의 상태. 그들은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죄를 인정하지 못하고 자아를 놓지 못한 채 이 세계와 저 세계의 틈에서 길을 잃고 헤맵니다. 어떤 영혼은 수세기 동안 그곳에 머무르기도 합니다. 이쯤 되면 질문이 생기죠. 그래서 뭐 고통받는다고 그걸로 충분한 건가? 하지만 케이시는 벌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말한 건 균형으로서의 정의였습니다. 우리가 행한 모든 것은 반드시 되돌아오지만 그 시점은 지금이 아닐 수도 있고 다음 생이나 수십 번의 환생 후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히틀러 같은 영혼은 신이 아닌 자기 자신에게서 비롯된 끝없는 공포와 외로움의 현실 속에 갇혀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가장 충격적인 건 이 다음입니다. 케이시는 가장 어두운 영혼조차도 언젠가는 돌아올 기회를 받는다고 했습니다. 용서받아서가 아니라 영혼은 반드시 자신이 저지른 고통을 체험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 영혼은 거부당한 아이로 태어나거나 폭력의 피해자 혹은 늘 공포와 절망 속에서 사는 사람으로 환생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처벌이 아닌 거울 효과입니다. 자신이 한 일을 이제는 스스로 체험하는 것, 이것이 원인과 결과의 법칙입니다. 복수도 분노도 아닌 균형. 하지만 모든 영혼이 이 과정을 따르는 건 아닙니다. 케이시는 어떤 영혼은 여전히 저항한다고 했습니다. 환생을 거듭하면서도 본질을 깨닫지 못하고 강한 자아로 인해 같은 잘못을 반복하죠. 그리고 그때 운명은 마치 올가미처럼 조여옵니다. 그들의 삶은 고통과 상실 끝없는 내적 고뇌의 연속이 됩니다. 결국 영혼은 스스로를 막다른 길로 몰아넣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야 마침내 무릎 꿇고 말합니다. 이제야 알겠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혹시 여러분도 그런 사람을 만난 적이 있나요? 눈빛 속에 검은 구멍처럼 깊고 싸늘한 공허함이 느껴지는 사람. 도무지 설명되지 않는 어둠을 품고 있는 사람.
어쩌면 그들은 오래된 영혼일지 모릅니다. 과거의 잘못을 고치기 위해 혹은 또다시 반복하기 위해 돌아온 존재들. 왜냐하면 케이시에 따르면 히틀러조차도 돌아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독재자가 아니라 과거의 모든 업보를 직접 체험해야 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한 인간으로서. 하지만 이런 영혼들이 즉시 빛이 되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그들은 무수히 많은 생을 거듭한 끝에야 자존심, 분노, 증오라는 내면의 무기를 내려놓게 됩니다. 그래서 케이시는 말했습니다. 우리 주변에 지금 살고 있는 사람들 중에는 한때 전 인류를 공포에 몰아넣었던 영혼이 환생해 있을 수도 있다. 지금은 눈이 멀었거나 버림받았거나 혹은 스스로가 폭력의 희생자가 된 채로. 이쯤에서 의문이 생깁니다. 그렇게까지 하는 건 너무 잔혹하지 않나. 하지만 케이시는 단호했습니다. 영혼은 영원한 존재이며 그 성장은 결코 빠르지 않다고 말이죠. 때로는 수천 년 동안 피와 눈물과 고통을 통해서만 한순간의 깨달음에 도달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 깨달음은 사실이 아니라 감정에서 시작됩니다. 다른 사람을 객체가 아닌 자기 자신의 일부로 느낄 수 있을 때 비로소 진정한 정화가 시작되는 것이죠. 그 전까지는 오직 시련뿐입니다. 고통만이 존재합니다. 케이시에 따르면 영혼은 의식의 에너지입니다. 형체는 없지만 진동, 의도, 기억을 지니고 있죠. 그리고 너무 오랫동안 치유의 길을 찾지 못한 영혼은 탈출구를 찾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케이시는 매우 신중하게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영역은 다소 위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혼란스럽지만 강력한 영혼이 다른 사람의 의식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종교적 의미의 악령 들림과는 다릅니다. 공포 영화처럼 소름 끼치는 장면도 아닙니다. 오히려 훨씬 미묘하고 그래서 더 무섭습니다. 정신적, 감정적, 영적으로 약해진 사람은 내면의 중심이 없는 상태입니다. 우울, 두려움, 혼란에 빠져 있을 때 마치 자석처럼 어둠 속을 떠도는 영혼을 끌어들이게 됩니다. 항상 의도적인 것은 아니며 피해를 주려는 것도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같습니다. 다른 존재의 고통, 왜곡된 감정이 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죠. 그들의 시선은 달라지고 행동은 예측할 수 없게 되며 주변 사람들도 무언가 달라졌다고 느끼게 됩니다. 가장 취약한 건 어린아이와 감수성이 예민한 이들입니다. 그들을 통해 이런 떠도는 영혼이 쉽게 스며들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만약 그 영혼이 완전히 파괴를 원하는 게 아니라 도움을 바라는 상태라면 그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케이시는 말했습니다. 그들은 절벽 끝에 서 있습니다. 닫힌 고리 안에서 헤어나오지 못한 채 아픔을 느낄 줄 아는 존재. 마음이 열린 사람에게 무의식적으로 다가갑니다. 어떤 사람은 오랜 기도 명상 상담 후 무언가 무겁던 것이 벗겨지는 느낌을 받습니다. 자신뿐 아니라 어딘가에 있던 누군가의 영혼을 함께 치유한 것처럼 느끼기도 하죠. 이 개념은 분명 무섭기도 하지만 동시에 깊은 성찰을 요구합니다. 정말 그런 영혼들이 이 세상 어딘가에 존재한다면, 만약 우리가 빛이 되어 그들을 어둠에서 꺼낼 수 있다면. 그러나 케이시는 경고했습니다. 도움이란 자기 희생과는 다릅니다. 영적으로 보호받지 못한 사람은 오히려 그 어둠에 빨려들 수도 있기 때문이죠. 모든 것은 의식적이어야 합니다. 기도 중심 잡기, 그리고 중요한 진실, 어둠은 분노로는 이길 수 없고 오직 빛 연민 진실로만 극복할 수 있다는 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지금 내 앞에 있는 사람이 과거의 어둠을 짊어진 영혼인지, 혹시 이전 생에서 끔찍한 죄를 지었고 지금은 그 결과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다는 걸. 케이시는 이에 대해 명확한 지침을 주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이런 진실은 오직 마음으로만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리딩에는 특정한 징후들이 등장합니다. 그는 무거운 아우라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미신적인 개념이 아니라 누군가가 방에 들어올 때 이유는 모르겠지만 공기가 묵직해지고 불편함을 느끼는 바로 그 감각입니다.
겉모습은 아무리 멀쩡해도 그 존재가 주는 이질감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아이들이나 동물들이 이런 사람들 앞에서 괜히 불안해하거나 피하려고 하는 것도 그 때문입니다. 이들은 여과기 없이 감지하기 때문이죠. 때로는 이런 영혼이 스스로의 내적 갈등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겉으로 보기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여도 속은 늘 불안정하고 설명할 수 없는 고통을 겪습니다. 인생이 늘 불안하고 안정되지 못한 느낌. 이런 이들 안에서는 과거 생의 기억, 죄책감, 상처가 여전히 요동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파괴적인 충동, 알코올 중독, 독한 관계를 반복하는 경향. 이 모든 것도 영혼이 자신도 모르게 스스로를 벌하고 있는 모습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길도 존재합니다. 악을 지나온 영혼이 다음 생에서는 진리의 추구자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봉사하고 보호하고 돕는 데 생을 바치는 사람들. 그들은 어디서 그런 힘이 나오는지 알 수 없을 만큼 깊은 헌신과 연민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런 사람들은 종종 매우 힘든 유년기 상실폭력을 경험하며 자랍니다. 세상이 그들의 영혼을 시험하고 정화하는 것처럼 말이죠. 케이시는 말했습니다. 영혼은 경험을 지닐 뿐 결코 운명에 갇힌 존재가 아니다. 가장 어두웠던 영혼도 빛으로 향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 영혼이 얼마나 많은 고통을 견딜 준비가 되어 있느냐는 것. 그리고 그 고통 끝에서 누가 그에게 손을 내밀어 마지막으로 속삭여 줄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흥미롭게도 케이시는 말했습니다. 영혼들은 환생을 넘어 서로를 향해 손을 뻗는다고. 그래서 이 생에서 누군가가 우리에게 엄청난 고통을 주었다면 그건 단순한 우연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아주 오래전 끝나지 못한 이야기, 혹은 완성되지 못한 업의 반복. 그 생에서는 내가 가해자였고 이번에는 그가 가해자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침내 화해의 순간을 맞이한 걸지도요. 여기서 우리는 마지막, 그리고 가장 근원적인 질문 앞에 섭니다. 우리처럼 평범한 사람도 이런 영혼들의 운명에 영향을 줄 수 있을까? 어둠을 택했던 그들을 구원하는데 우리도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 케이시는 단순하면서도 깊이 있게 대답했습니다. 그렇다. 하지만 당신이 생각하는 방식은 아닐 것이다. 그는 말했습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의 음표와 같다. 우리가 진실하게 연민 있게 기도 속에서 살아간다면 그 진동은 말없이 퍼져나간다. 우리는 어둠 속에 비치는 등대 같은 존재가 됩니다. 세상 사이에 갇힌 영혼들은 이런 빛을 향해 끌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 안에도 여전히 본래의 빛의 불씨가 남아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 케이시는 이것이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깊고 진실한 기도여야 합니다. 심판이나 벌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를 구하는 기도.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자들, 가해자들, 살인자들, 배신자들을 위해 기도하는 순간 우리는 어둠 속에 있는 영혼에게 한 줄기 빛을 보내는 것입니다. 그 빛은 작고 희미할지라도 그들에겐 처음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묻습니다. 고통을 준 자들을 위해 왜 기도해야 하죠? 에너지만 낭비하는 것 아닌가요? 하지만 케이시는 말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이를 위해 기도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다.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혐오하는 이를 위해 기도하는 순간 그것이야말로 사랑이며 세상을 바꾸는 힘이다. 때로는 한 영혼이 절망과 혼돈의 끝에 있을 때 그들에게 닿는 이런 내면의 부름이 결정적인 전환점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영적인 가르침들이 원수를 위해 기도하라고 가르치는 겁니다. 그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 세상을 위해, 균형을 위해. 하지만 끝끝내 변화하기를 거부하고 파괴만을 반복하는 영혼도 존재합니다. 그들은 점점 더 무거워지고 의식은 혼란에 빠지며 자기 자신과의 연결마저 잃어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진짜 지옥입니다. 불꽃이 아닌 존재의 망각. 하지만 케이시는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씨는 남아있다. 그 불씨는 때로 고통 속에서 다른 이의 연민을 통해 혹은 단 하나의 생명만으로도 다시 피어날 수 있습니다. 어떤 영혼은 상상도 못한 친절을 만나고 내면에서 울기 시작합니다. 겉으로는 눈물이 없지만 그 울음 속에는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그러니 이제 묻겠습니다.
당신이 지금 이 이야기의 끝까지 왔다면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세상은 선과 악, 흑과 백으로만 나눌 수 없다는 걸. 악은 때때로 단지 하나의 신호입니다. 나는 길을 잃었다. 제발 나를 찾아줘. 그리고 만약 당신이 이 어둠을 마주할 용기가 있다면 당신은 이미 균형의 일부입니다. 케이시는 말했습니다. 모든 것은 결국 빛으로 돌아간다. 당장은 아니더라도, 쉽지는 않더라도 모두가 결국 근원을 향해 나아간다고. 가장 무서운 영혼조차도, 심지어 우리가 영원히 잊었다고 생각했던 그 존재조차도, 그들도 우리처럼 여정을 걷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정 속에는 선택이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빛 속에 있다면 그 빛을 간직하세요. 전하세요. 왜냐하면 어쩌면 당신의 빛이 바로 오래전에 잊혀진 누군가를 구원할지도 모르니까요. 그 존재가 설령 히틀러의 영혼이었다 하더라도 그 안에 담긴 정의는 처벌이 아닌 변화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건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당신이 마음을 쓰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친구나 가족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어쩌면 지금 누군가는 그 어둠의 경계에 서 있을지도 모르고 이 이야기를 꼭 들어야 할 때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은 가장 어두운 영혼도 변화할 수 있다고 믿나요? 그 답은 단순하지만 우리 모두는 더 큰 이야기의 일부입니다.